룰루야, 룰루, 많이 나았나? 룰루 아프지 마. 응?
안녕하세요, 꾸덕꾸덕입니다. 오늘은 눈에 염증이 있는 아이의 치료를 한 영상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처음 분양받았을 때부터 룰루는 눈에 염증이 있었거든요. 습관적으로 눈 주변에 물이 묻으면 발톱으로 긁는 습관이 있어서 눈 주변이 자꾸 상처가 나고 나아지질 않더라고요. 더 심해지면 안 될 것 같아 결국 병원 치료를 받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오리들 전용 캐리어를 샀는데 이게 원래 산책할 때 외출용으로 산 건데 처음 외출하는 곳이 병원이라니 아이들한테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일반 동물병원에서는 콜덕오리 진료를 해주는 곳이 없어서 오리 진료를 해주는 특수병원을 찾아야 했습니다. 다행히도 양평에는 가금류를 전문으로 하는 가축병원이 있어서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네.
눈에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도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발라주세요.
아, 네네네. 면봉 같은 걸로 해서.
뭐 그래도 그냥 쭉 짜서 손으로 이렇게
네네. 네. 아, 혹시 뭐 먹는 약은?
특별히 뭐 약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항생제도 다 들어있으니까.
네네네. 네. 아, 하루에 얼마나?
아침 저녁?
아침 저녁으로?
며칠만 해주세요.
네.
처음 받은 연고는 항생연고였는데 하루에 2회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라고 하시더라고요. 바르기 전에 식염수로 먼저 깨끗이 닦아주고 그리고 나서 면봉으로 발라주었습니다. 발라준 후에 또 긁을 수 있어서 바로 집에 넣어주지 말고, 그리고 아이가 안정을 되찾을 때까지는 10분 정도 안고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처음에 식염수로 닦아줄 때 상처에 식염수가 닿는 것이 조금 불편하고 따가웠는지 어떻게든 제 손안에서 벗어나려고 하더라고요. 약은 아침 저녁으로만 발라주었지만 긁는 것이 계속 신경 쓰여 정말 30분마다 한 번씩 들어와서 긁는지 안 긁는지 확인까지 하고 긁으려고 하면 제가 못 긁게 하다 보니 습관적으로 조금씩 긁는 행동이 줄어드는 것이 보였어요. 그렇게 2주까지 했는데 조금 나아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계속 긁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것도 하루에 몇 번?
아침 저녁.
아침 저녁, 점심에는 안 해줘도 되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이번엔 소염 항생연고를 발랐습니다. 아무래도 상처가 아프고 가려워서 긁는 것 같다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면서 치료가 동시에 되는 안연고로 다시 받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약을 발라준과 동시에 아예 긁지 못하게 넥카라까지 해주었습니다. 정말 처음에는 어떻게든 넥카라에서 빠져나오려고 아둥바둥 했지만 그래도 긁지를 못하니 차도가 있더라고요. 엄청 스트레스 받아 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프지만 빨리 나아지게 하려면 어쩔 수 없이 넥카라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룰루야.
아직 아이에게는 넥카라가 조금 무거워서 그런지 랄라에게 기대어 쉬기도 하더라고요.
랄라한테 기대서 쉬는 거야? 아이고, 랄라도 착하네. 응?
이 약도 일주일 동안 매일같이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었습니다. 이제는 아이도 약을 바른다는 걸 아는지 크게 반항하진 않고 약 바르는 게 조금 익숙해진 느낌입니다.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정성껏 치료를 해주니 긁는 것도 많이 줄고 차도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더라고요.
많이 좋아졌지?
많이 좋아졌네.
그러니까.
음,
약을 발라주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아.
털이 그래도 위에 좀 덮이고 있네.
좀 더 발라주면 더 좋아질 것 같아.
응, 빨리 발라줘.
응.